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음따. 오늘도 음따. 역시 로아온 전에는 큰 업데이트를 안 할 생각인 것인지 오늘도 업데이트는 없었다. 그렇다고 업데이트 공지가 없는 건 아니니까 오늘도 간략하게 2022년 12월 7일 업데이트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시스템 환경 설정 UI 부분이다. 여기는 내가 체크한 3개를 제외하고는 다 버그 수정이라 크게 언급할 게 없다. 그러므로 궁금한 늉늉이는 일시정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길 바란다. 다음은 전투 스킬 캐릭터 쪽이다. 이쪽도 버그 수정이 주를 이루고 있으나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 두 개만 꼽아보겠다. 전투 중 캐릭터가 바닥에 쓰러졌을 때 기상기 사용을 시도하거나 일하려 하면 간헐적으로 알 수 없는 오류 메시지가 출력되며 일어날 수 없는 현상을 수정했다고 한다. 그리고 기존의 몬스터를 통과하던 탈것 이동 스킬 사용 시 몬스터를 통과할 수 없는 현상을 수정했다고 한다. 그 다음은 각종 레이드, 토벌, 던전 등에 대한 수정사항이다. 여기도 역시 대부분은 버그 수정이었으나 아브렐슈드 레이드의 경우 지난번에 있었던 하향과 변경사항에 대한 추가 조치가 이루어진 모습이다. 난 겪어본 적 없지만 일리아칸 이관문에서 일리아칸의 특정 패턴이 종료되기 전 낮은 확률로 일리아칸이 전투에 난입하여 패턴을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없는 현상을 수정하였다고 한다. 그리고 이거 은근 중요한데 어비스 던전 마수의 골짜기 일관문 보스 등장 시 무적 상태의 유지 시간을 소폭 단축했다고 한다. 그 커다란 슬라임 덩어리 같은 놈을 말하는 모양인데 확실히 이놈 무적 시간이 좀 길기는 했다. 외에도 엄청 시끄러웠던 카이슈테르 탈 것의 사운드를 작게 수정하는 등 자잘한 수정을 포함 일일이 다 언급하기 힘들 정도의 다양한 버그 수정이 이루어졌으니 전체 내역이 궁금한 늉늉이는 업데이트 공지사항을 참고하길 바란다. 다음은 신규 상품 추가다. 지금 영상 나가고 있는 것처럼 네리아의 드레스룸이 겨울 컨셉에 맞춰 돌아왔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번에는 네리아의 드레스룸과 관련된 패키지 상품이 나왔다는 점이다. 36,000원의 가격에 파티 상하의 선택 상자, 500 크리스탈, 그리고 세 종류의 염색약을 받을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이놈 이거 하얀 기도라는 벽지가 딸려있다는 점이다. 나는 벽지 때문에라도 구입할 생각이다. 다음은 신규 캐릭터 생성 가능 수치 변경이다. 이번에는 카마인, 실리안, 카제로스, 니나브가 변경 대상이다. 카마인과 실리안의 경우 제한 없음에서 1000으로 바뀌었고 카제로스와 니나브의 경우 생성 불가에서 제한 없음으로 바뀌었다. 카제로스와 니나브의 캐릭터를 생성하고 싶었던 늉늉이라면 이번 기회에 하나 만들어두길 바란다.
아, 그리고 어쩌면 이게 오늘 업데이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데 로스트아크 오픈 API 웹사이트가 공개되었다. 아직 어떤 API가 있는지는 확인하지 않았으나 이걸 통해 로아와 로아도구 등 다양한 로스트아크 관련 웹사이트들의 기능이 좀 더 푸짐해질 걸로 보고 있다. 앞으로 로스트아크 관련 사이트들의 성능이 어떻게 바뀔지 다 같이 기대해보도록 하자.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